완뽕로드를 사랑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피디입니다. 어, 저는 지금 네이버 카페 짬뽕 스토리 여러분들과 함께 아, 오늘 이연뽕이죠. 아, 또 차량으로 한 백삼십 킬로미터 정도를 달려서 충북 영동에 있는 선미식당 앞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이연뽕 저희 짬뽕 스토리 여러분들과 함께 멋지게 도전하고 맛평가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와 유피디님과 함께 가보시죠.
들어가시죠.
기지의 세계가 왔습니다.
이렇게 얹는다기보다는 얹는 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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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속 예방용, 단속 예방.
네, 네.
수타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너무 침묵인데? 자, 단무지 한잔 하시죠.
엄청 쫄리더라고요. 아, 시간이 들어가야 그
오,
어.
여러분들 짬뽕이 나왔습니다.
음,
이피님 것도 나왔습니다. 예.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laughs> 보기에도 진해 보이는데 오늘도 야무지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라.
수타면, 고기,
끝맛이, 끝맛에 생선 푹 올라오는데? 고기 여기 있네.
고기. 아,
어우, 저거 느낌인데?
한번 보여줘야지.
정태찌개? 어우, 냄새 밥인가?
면이 어, 고르지 않은 수타면.
뺀다.
그만 드세요.
안 돼, 안 돼.
고기와 야채가 들어있어요. 뭔가 생각했던 맛과는 좀 다른, 다른 느낌인데.
저는 생선국수 맛이 되게 많이 나요.
응?
생선국수.
생선 국수? 근데 육짬뽕인데 이게
들어가요?
조금만 낚아본다.
이거 다 밑에 깔렸어.
국물에서는 버섯향이 많이 나네.
네. 아, 오전만 돼. 아, 저 오늘 쉬는 날이었어요.
이제 고기 짬뽕인데 고기 짬뽕 같은 맛이 안 납니다.
다른 데 와 있어요.
그런 것 같아요. 향 고추 맛이 많이 나요.
액젓으로, 액젓으로 간 거죠? 아니, 내일 모레부터 있어요.
육짬뽕인데
네네.
약간 뭔가가 육짬뽕에서 나야 될 맛이 아닌 것 같아가지고 이게 뭔가 버섯 향과 어떤 오, 오징어도 아닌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아요.
이 집도 신비한 맛이라고 상당히 특이한데 정의를 하기 어렵네. 육짬뽕인 건데 버섯이 들어간.
뭐 하나 덜 들어간 맛이.
그래서 술을 한 잔 먹고 생각을 또 좀 해봅시다. 왜, 왜 이러는 거지? <laughs> 라는 그런. 근데 뭐 생선이 냄새가 있긴 있어요.
한번 줄게.
근데 뭐 뼈가 있거나 그런 것도 아니에요.
접시라고 주셨습니다. 진짜 자꾸 달라고 한 거 아니야?
탕수육형 완전 옛날 맛이야.
아, 고기가 좋아야 되네. 그러니까 잡내를, 그러니까 시장마다 잡내를 제거할 생각을,
식초 안 들어간 거. 초 안 들어간 거.
입이, 입을 얘가 정화시켜줘. 소주가, 소, 어, 소주가 아무런 맛도 안 나.
화정처럼.
이게 짬뽕 맛은 아니야.
응,
어탕, 어탕. 우리가 알고 있던 짬뽕 맛은 사실 아니고.
음.
면맛에, 면맛에, 그나마
어, 저희 어, 네이버의 짬뽕 스토리 여러분들과 함께 어, 다 같이 식사를 해봤는데요.
맹물의 전맛. 딱 맛있잖아. 근데 그게 또
어, 육짬뽕을 굉장히 기대하고 와서 먹어봤는데 맛이 조금 육짬뽕 맛은 아니었어요.
칠이다라는 말이
그리고 분명히 이게 무슨 조개라든지 어떤 어패류가 들어간 것도 아닌데 어떤 이, 어, 생선의 그런 약간 그런 육수 맛이 나긴 납니다.
아, 아우레기, 여기는 아무래기라고.
근데 어, 일단 국물이 조금 어떤 육짬뽕의 그런 진한 맛이라든지 아니면 좀 녹진한 맛 그런 거는 약간 좀 부족했습니다. 하지만 저희 같이 시켜 먹었었던 탕수육이나 아니면 볶음밥은 아, 맛있었습니다. 예, 볶음밥에도 대파가 좀 크게 크게 들어있고 파기름을 잘 내셔서 볶음밥도 예, 괜찮았고, 어, 탕수육도 그냥 소스가 부어져서 나왔는데 옛날 저희가 먹던, 어, 식초가 들어가지 않은 단맛 탕수육, 예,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열 그릇 분량으로
저는 또 다음 화에 저희 이피디님과 함께 여러분을 찾아뵐 수 있도록, 예, 하겠습니다.
야채가 너무 물른 것 같아요. 네. 다음에 또 따라올게요.
네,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어, 굉장히 방송 욕심이 있으신 것 같아요. 네, 다음 화부터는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이피디님 총평 한번 해주시죠.
총평이요?
예.
짬뽕 어떠셨나요?
매운 멸치국수 같아요.
매운 멸치국수.
네. 얼큰한.
얼큰한.
근데 고기 짬뽕인데 고기 하나 들어있어요.
고기 육짬뽕인데.
하나 만들려고
자, 리허설은 좋았고요. 자, 총평 한번 해주시죠.
아, 그래. 이거 방금 엄청 영혼 남았는데.
<laughs> 아, 그러세요? 아니, 리허설은 굉장히, 아, 예, 잘 나, 자연스러웠고요. 예. 자, 본방 한번 총평 한번 해주시죠.
아, 좀만 연습해볼게요. 다시.
아, 예.